잠시 생각컨대 내 나이가 어느덧 50을 넘어섰다. 날 기준으로 하자면 이는 분명 과거의 일이지만 내 아내를 기준으로 본다면 이는 분명 미래의 일일 것이다. 뭔가 특이할 것도 특별할 것도 없는 50살. 별다른 의미 부여가 필요치 않아 보인다. 벌써 인생 반을 살았다는 표현이 그나마 맞을 듯하다. 내게는 하루하루 매해 그저 지나가는 하루지만 내 옆에 아내에겐 50살이 어떤 의미일지 궁금하다. 오늘 퇴근하면 꼭 한번 물어봐야겠다. 내 아내에게.